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배달계 레전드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잘 몰랐는데 방금 뉴스 보고 알았거든. 그래서 보통 이제 배달 일을 하는 사람 중에서도 능력치가 다 다르잖아. 그래서 똑같은 일처럼 보이더라도 사람의 일머리 같은 게 분명히 있거든. 그래서 뭐 이제 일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든 해가지고 뭐 이제 콜도 더 많이 받아내고 그런 분들 중에서 정점을 찍은 사람이 있더라고. 전윤배 씨라고. 그래서 전국 배달 대행에서 원톱, 거의 진짜 톱을 찍었대. 월 수익이 평균이 천이백만 원 정도 뽑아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근데 이분이 사망하셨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보고 어떤 생각 들었냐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배달 이미지는 신호 위반 맨날 호관을 하고 그래서 뭐 그러다가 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을 건데, 이, 이분 같은 경우는 신호 위반을 안 하신대. 그러니까 오히려 신호 위반을 한 버스한테 그 치여가지고 그러다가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요게 그 방금 전에 뉴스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신호 위반 버스에 그만 쉬는 날 없이 일하던 전국 일 위 배달 라이더 끝내 사망, 요렇게 떴는데, 이게 좀, 좀 슬퍼가지고 오늘은 요걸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보통 이제 배민으로 하루에 뭐 얼만큼 뛰시는지 모르겠지만 제 방에도 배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그 중에는 뭐 도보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 도보로도 뭐 해도 한 하루에 뭐 이렇게 한 다섯 여섯 시간 해도 한 오만 원씩 벌고 그러시더라고. 근데 이분은 뭐 하루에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평균 백이십 건을 배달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한 시간에 내가 알기로는 글쎄 콜을 받아도 다섯 건 하기도 힘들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백이십 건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평균 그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열여섯 시간을 일을 한대. 열여섯 시간. 그러면 이제 시간적으로 환산을 했을 때 한 시간당 한, 한 여덟 건 조금 안 되게 하는 거지. 그지? 어마, 어마어마한 양이지. 그지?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이 옛날에 그 유튜브에서도 인터뷰를 한 적이 있거든. 워낙에 유명하니까. 그래서 매일 무조건 백 개 이상은 배달하고 있고, 쉬는 날도 나와서 맨날 일을 한다는 거야. 맨날 일을 해. 그래서 김밥도 안 먹고 프로틴 음료 마신다고 하더라고. 프로틴바, 초코바. 그것도 밥도 가서 먹은 거 아니야. 무조건 오토바이 위에서 먹고, 그렇게 이제 일만 하시는 그런 분인 거야. 그래서 그렇게 칠 년 동안 일을 해서 평균 천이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시는 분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주변 동료들 얘기를 들으면 그냥 가족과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가장이었다고 하더라고. 아버지니까 뭐 저렇게 일을 하지. 아버지가 아니면 저렇게 일을 할 이유가 없거든. 근데 그렇게 이제 일을 했는데 결국에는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던 시내버스에 이제 치여가지고, 그래서 한 달 가까이 병원 치료를 받았지만 지난 이십오 일 이제 숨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되게 뭐 이런 이야기는 되게 안타깝지. 가장 최근에 비슷한 이야기가 그 디제이 예송이었나? 그분도 이제 가장이었잖아. 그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혼자서 애 키우는 분이었는데 예송이 그냥 술 먹고 뒤에서 들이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가신 그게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혼자서 열심히 돈 버시고 뭐 그렇게 하는데 버스에 신호 위반한 버스에 치여가지고 결국엔 이렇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은 이거야. 어, 제일 위에 있는 댓글은 버스 기사들 신호 위반을 강력하게 처벌해라. 저녁 늦게 신호 위반하는 버스들 너무 많습니다. 라고 하는데, 근데 좀 이게 좀 한가해 보이는 도로에서 좀 많이 막 달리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해, 버스들이. 그래서 아무래도 뭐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제 종점 빨리 가서 쉬려고 담배 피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막 막 달리고 막 이제 버스 정류장에 사람 있어서 그냥 쌩 까고 지나고 그런 경우 되게 있잖아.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었고, 뭐 그 와중에 뭐 버스 기사한테 뭐 인격 모욕을 당한 사람도 있다. 뭐 이게 뭐 다들 이제 욕하는 글들이 주류였지. 근데 뭐 이게 제일 안타까웠던 건 이 댓글인 것 같아. 나 혼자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이렇게 상대편이 신호 위반하거나 잘못하면 그냥 끝이다. 운빨이 중요하다. 하늘에서는 평안하시길 바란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이 글이 난 좀 눈에 들어왔고, 그간 가족들을 위해서 애쓰셨다. 평안하십시오. 그리고 방송에서 집 사시고 행복해 보였는데 너무 슬프다. 되게 슬프지, 그지? 방송에 집 사고 좋아하셨는데. 그래서 뭐 결국에는 진짜 일만 하다 돌아가셨다라는 얘기부터 뭐 되게 안타까워하는 댓글들이 되게 많았는데, 근데 좀 그런 것 같아. 나도 제 방에도 이게 데-, 그 배달 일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 근데 그 중에 뭐 제 유튜브 보면 많이 언급되셨던 분이 있잖아. 연, 연봉 육천육백의 남자. 인생을 좀 방탕하게 살다가 그런 뭔가 자산의 개념을 알게 돼가지고 그 부업으로 이제 또 이제 딸배 하시는 분 계셨거든. 이상님이라고. 그분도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났어, 실제로. 거짓말 아니라 진짜로 교통사고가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거든. 그래서 다행히도 뭐 크게 다치진 않았다고 하더라고. 크게 다치진 않았는데 뭐 이제 병원 일단 입원해 있으니까 그래도 작게 다친 것도 아니지. 그래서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다행히 그, 그분 같은 경우도 과실 비율이 이제 팔 대 이, 팔 대 이. 상대방이 팔이라 가지고 뭐 나중에 뭐 합의금으로 이제 뭐 한 뭐, 뭐 천만 원 돈은 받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게 뭐 천만 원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교통사고 이렇게 후유장애 남으면 그건 또 평생 가는 거잖아. 그래서 배달이라는 게 사실 그런 것 같아. 내가 지금 와서 보면 이 배달이라는 게 그 저는 지금 직업에 뭔가 기준금리가 되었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지금 한국처럼 좀 이렇게 배달이 잘 돼 있는 나라도 잘 없고 굉장히 많은 라이더들 다니고 있고, 그리고 이 배달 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프리랜서 개념으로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 사람이 자기가 일할 수 있을 때 일하고 쉴 때 쉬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거든. 근데 난 그거를 누리고 있잖아. 되게 좋은데 그걸 다 아니까 사람들도 요새는 이게 배달 일을 많이 하는데, 문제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배달 일의 가장 큰 딜레마가 내가 아무리 방어 운전 같은 거 잘해도 그래도 이제 상대방이 위반해 버리면 그러면 이제 굉장히 크게 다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뭐 어떻게 뭐 내가 방어를 하고 싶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 사실. 그래서 이런 거 볼 때마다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그런 것 같아. 나는 뭐 이제 배달 같은 거 많이 시켜 먹고 그러니까 배달하는 사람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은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 근데 나는 뭐 그런 건 전혀 없단 말이야. 근데 좀 이게 안전운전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게 내가 보기에는 안전운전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뭐 배달 일을 하시면서도 좀 이렇게 좀 당연히 뭐 방어운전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하셔야겠지만 요런 것들을 이제 평생 한다는 생각보다는 이게 적당히 이제 다 딱 시기가 되면 좀 이제 retire 해가지고 좀 이제 좀 뭐 조그마한 소일거리 같은 거 하시면서 그래갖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위험하지 않게 뭐 그렇게 일을 하셨으면 좋겠지만 또 그게 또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 일이란 건 전부 다 리스크라는 게 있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뭐 보면 이런 거 보면 근데 항상 항상 되게 안타까운 게 다들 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사고를 당하거든. 보통 그래. 일 되게 열심히 하고 밤낮 없이 일하는 사람들이 희한하게 항상 또 이런 걸 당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뭐 좀, 좀 많이 안타깝다. 그래서 뭐 그나마 이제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저분은 이제 평균 수익이 굉장히 높잖아. 그러면 계속 그렇게 잡혀 있으면 그래도 이제 그 사망 보험금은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게 뭐 가족들한테는 다행일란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그냥 보면 그냥, 그냥 안타깝다. 이런 거 보면 그냥 그 돈만 벌다가 이렇게 죽는 일, 아버지의 인생들을. 왜냐면 나도 이제 내 친구들도 그렇단 말이야. 지금 내 친구들도 막 죽으라 일하고 돈 벌고 있는데 애들이 건강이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어. 진짜로 그렇거든. 근데도 이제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우리 자식은 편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을 보게 되면 뭔가 좀 난 좀 많이 안타깝다. 뭔가 좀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남자로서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그냥 너무 열심히 일하지 마. 혼자 살면 안 해도 돼. 알았지? <laughs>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몸 갈고 난 좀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어. 좀 이렇게 사람이 좀 쉬고 그래야지. 근데 아버지가 되면 또 그게 어떻게 안 되니까, 그지? 근데 되게 안타깝다. 근데 또 그렇게 일을 해도 또 이게 그에 대한 뭔가 이제 존경과 존중도 없어진 사회란 것도 되게 안타깝고 그냥 뭐 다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